안녕하세요.
잊어버리면 큰일 나.
순정농부입니다. 순정농부는 이 후덥지그리한 떼약볕에서도 로얄제리를 채취하기 위하여
나온다.
신비의 세계야, 그게.
열일을 하고 있지요. 로얄제리를 채취를
어디?
뒤에 내 엄지손가락.
할 때에 로얄제리를 쏙 빼는 것이 아니고 뚜껑을 덮어
오, 나왔어.
캡슐로
나왔어?
응.
로얄제리를 하고 있답니다.
야, 어머니 이런 거 처음 찍네.
여기에서
어, 기어간다.
순정농부의
아이고.
따라.
늦둥이 아들은 궁금한 것이 아주 많을 시기가 지났는데 현재의 꿀벌들이 태어나는 것이 너무
엄지. 잘 찍히고 있나?
응.
신기했던 모양입니다.
잘 찍히고 있어.
한 소비장에 의하여 순정농부는
덜 안 보이지?
애벌레를
뭐가?
아들은 안 보이지?
보여.
보여?
끄집어 내고 늦둥이 아들은 꿀벌이 태어나는 것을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응, 보여. 그러면 잘 따라가면서 찍어. 아야, 요거는 알이다, 알. 그지? 이거 보여?
어, 보여.
아이고야, 이래야 되는데.
그러면서도
어머니도 어렸을 때는 그랬는데.
순정농부의 알을 제대로 꺼냈는지, 작은 것을 꺼냈는지
어디? 여기?
엄지, 엄지.
큰 것을
여기?
어,
꺼냈는지 확인하여 주곤 하였답니다.
이런 거 다 보이지?
여왕벌의 수명은 어떻게
어?
이런 거 다 보이지?
될까요?
어, 다 보여.
참.
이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처녀왕이 왕대에서 출방하면 한
어, 벌이 사라졌어.
사라졌어?
어.
모금의 꿀을 먹고 기운을
이거 꺼야지.
뒤로 넘어갔어.
차린 후 소방에 배를
어.
어, 얘 꿀 찾았다.
깔고 삐삐
꿀 찾았어?
어, 이거 먹고 있는데 뭐?
삐삐 삐삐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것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응. 요건 어디?
저 역시도 종종 듣곤 하지요.
내 엄지. 어,
야, 요거 오늘은 아들 덕분에 아주 그냥 이충이 잘 돼가지고 그냥.
여왕벌은 알에서 3일 만에 부화되며 5.5일간의 왕효를 얻어먹고 유충이
이거 보여?
어. 뭐, 조금, 엄청 조그만한 거 하나 있는데.
성숙되면 소방이 덮게 되었다가 7.5일 만에
응.
진짜 조그만하다, 얘.
출방을 하지요. 도합 16일이 되는 것이지요. 출방을 4일이 지나면 발정되고 교미를 마친 지 3일이 되면
이번엔 좀 큰 거 넣자. 여기 마지막이지?
아니? 여기,
산란하기
그 다음에
어, 가운데.
시작하는데 산란을 계속하는 시녀벌에 의하여 산란을 계속하는 한 시녀벌에
어. 어, 거기. 끝.
끝.
의하여 왕유가 공급되지요.
얘도 한번 찍어주고.
말이 혀가 꼬여서 제대로 잘 나오지를 않아
아직 안 나왔지?
어, 아직 안 나왔어.
아, 오래 걸린다.
또박또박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추워서 그러나? 그리고
그러면 일벌은 수명이 어떻게 될까요?
어, 나온다.
나와?
어, 뚜껑이 열렸어.
일벌의 수명은 성에 따라 그 수명을 달리 한다고 하지요.
어,
수명의 계산은 소방에서 출방하여 죽는 날까지로 수명을 이야기한다고 하는데, 그 수명이라고 하는 것은 순정농부의 생각은 어느 벌은 일찍이 죽고 어느 벌은 늦게 죽고 꿀벌이 죽는 날이 가지각색입니다. 사람들도 먼저 태어났다고 해서 먼저 죽지는 않지요. 일벌도 알에서 3일 만에 부화되며 3일간 왕유를 먹이고 3일간은 꿀과 화분을 반죽한 꿀떡을 먹인다고 합니다.
나온다.
꿀벌들, 육아하는 꿀벌들, 그러니까 내역봉을 말하는 것이지요. 유충이 성숙되면 소방이 덮고 소방 덮개가 되고 12일 만에 출방합니다. 소방에서 출방한 일벌은 일령에 따라 벌통 안에서 일을 하다가 12일령이 되면 기억 비행을 마치게 됩니다.
그거 저기 여기로 튀어나오려고 있어. 예.
기억 비행을 할 때에는 소문 앞에 꼭 분봉난 듯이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소리를 내며 소문 앞에서 꿀벌들이 엄청난 소리에 의해서 깜짝 놀라 쳐다보면 기억 비행을 하는 것이지요.
여기랑, 거는 여기. 꿀 찾아 3만리.
15일이 되면 외역에 참여하여 화밀, 화분, 물, 봉교 등을 수집하여 오지요. 발열하여 보온하는 일벌들은 온도가 부족하면 꿀을 먹고 배에 환절을 움직여 열을 발생시키지요. 순정농부는 이것을 추울 때 날갯짓을 하여 따뜻하게 하는 것을 갑자기 제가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차가운 바람을 일으킬 때에는 순풍이라고 하는데 왜 생각이 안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여도 모든 사람이 알아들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나왔어?
아니, 여기도 또 한 마리 나올라 그래.
응.
설명을 하려면 제대로 해야
여기가 더 빠르겠네, 그치?
그런 것 같아.
되는데 나이 탓인가 봅니다.
응, 그치. 거기야. 요거지.
생각이 나는 단어가 있고 생각이 나지 않는 단어가 있듯이 머리가 썩었어요.
어, 이거 늘어붙네?
밀랍을 분비하여
어, 안 되네. 어, 되네.
글쎄, 이거 늘어붙네?
조소하는 일, 출방한 지 10일에서 12일이 되면 벌들은 대에 3, 4, 5, 6 환절에는 밀랍을 분비하여 소방을 건설하죠. 이것을 저희는 소초를 넣어주고 소방을 만들게 하는
언제 나와?
그러게.
깨끗한 꿀집을 만들게 한다고 하지요.
포기를 할까?
응?
그런 거를 찍으려면 해야지 되는 건데, 포기를 할까?
일벌들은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안 돼.
안 돼?
지나친 노동은 수명을 단축하지요.
응.
즉 왕유의 분비를 강요하는 일, 제리를 뜨는 일을 말하는 거죠. 제리를 뜨다 보면 꿀벌들이 자꾸 어디론가 사라지죠.
누가 먼저 나올 것인가?
빨리 죽는 것이지요. 조소도 강요시키는 일, 화밀이나 화분을 많이 수집하여 꿀로 전환시키는 일 등은 수명을 마찬가지로 단축시킵니다. 이제서 생각이 났네요. 따뜻한 바람을 일으키는 것은 훈풍, 찬 바람을 일으키는 것은 선풍, 환기선풍이라고 하지요. 꿀벌들이 날개를 흔들어 바람을 일으키는 것을 선풍이라고 하는데, 선풍에는 환기선풍, 수분발산선풍, 청량선풍, 제도선풍, 불안선풍, 환희선풍, 경보선풍, 선풍 등이 있지요. 꿀벌들의 날갯짓에는 여러 가지의 행동들이 있는가 봅니다.
순정농부는 꿀벌들의 선풍과 훈풍 작업으로 인하여 생겨나는 산소를 이용하여 학습장을 만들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현재 진행하고 있답니다. 이때 외역봉들이 소문으로 나와 머리를 소문 쪽을 향하여 배를 치켜둔 후 날개를 흔들어 바람을 일으켜 실내의 혼탁한 공기를 맑고 신선한 공기로 바꾸지요. 이것을 환기선풍이라 합니다. 그러면 수분 발산 선풍은 무엇일까요? 꿀을 따는 양봉인들은 인위적으로 농축장에서 농축을 시키는 꿀도 있지만 유밀기에 화밀이 폭주되거나 월동모기로 당액을 사양기 가득히 급이하면 일벌들은 화밀과 당액을 꿀로 전환시키며 날개로 바람을 일으켜 수분을 발산시키지요.
도와주는 거야? 가두는 거야? 뭐야?
이것을 수분 발산 선풍이라고 합니다. 아까시꽃이 만발한 대유밀기에 꿀이 한참 들어왔을 때 농축장에 농축을 시키지 않고 수분 발산 선풍을 하여 제대로 된 꿀을 채밀을 하면 향과 맛의 질이 향상이 되기도 하지요. 일단 먹어보면 맛 자체가 틀리더군요. 청량선풍에 대하여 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햇볕을 받은 벌통의 일벌들은 물을 운반하여 소비광 상자 내 소방에 저장하고 날개로 바람을 일으켜 수분을 발산시키며 소상 내부를 시원하게 하는 것을 청량 선풍이라고 하지요. 불안 선풍은 꿀벌을 키우다 보면 많이 보는 행동입니다. 오직 하나뿐인 여왕벌이 망실되거나 제거되면 일벌들은 날개를 떨며 여왕벌의 행방을 찾는답니다. 이때 날개를 흔드는 것을 불안선풍이라고 하지요.
여왕이 있나 없나 알아보는 것 중에 한 가지, 꼭 여왕을 보지 않아도 여왕이 찾아지지 않으면 소방에 충이 있으면 아, 여왕이 있구나.
나오네. 누가 먼저 나오냐.
아니면 또 여왕이 없을 때 꿀벌들이 불안해하는 행동들과 웅 하는 소리를 내며 시끄럽게, 아주 시끄럽게 소리를 내는 것을 종종 보곤 하지요. 이것이 바로 아, 여왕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며 합봉을 하거나 왕대를 붙여 새로운 여왕을 만들기도 하는 것이 양봉인들이지요. 환희선풍은 무안군에서 여왕벌을 넣어주거나 처녀왕이 출방하면 날개를 떨면서 여왕벌의 주위로 모여드는 것을 환희선풍이라고 합니다. 환희선풍은 여왕벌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왕벌에 모여들어 여왕벌을 물어뜯고 하는 것도 보기를 합니다.
하면서 모기도 한번 찍어.
보여지는 것도 있습니다. 경보 선풍은 말벌들이나 다른 침입자가 있을 때에 소상 안에서 유독물질이 들어오면 일벌들은 향선에서 독특한 물질을 분비하고 날개로 바람을 일으켜 전군에 전달하지요.
단독샷. 오, 나온다, 나온다.
물질의 냄새는 개도 선풍을 할 때 분비하는 냄새와는 전혀 다른, 전군은 긴장하며 외적에 대비하고 유독물질 제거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오. 아, 꼈어. 오, 나왔다.
이것은 꿀벌들의 의사소통 수단이기도 하며 경보춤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언어도 각국의 나라의 언어가 있듯이 꿀벌들 역시도 언어가 있기는 분명 있는가 봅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어쩌고 저쩌고 일을 하며 순정농부는 꿀벌과 대화를 한다고 우기기는 하나 꿀벌들의 언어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한국 사람의 말로
하는 척 하면서 여기도 한번 찍어. 오, 모기와의 배틀. 까비.
저에게 침을 쏠 때는 이런 괘씸한, 아니면 제대로 일을 안 하면 엉덩이를 때려줄 거야 등등 여러 가지의 웃기는 말들을 하며 나의 순정농부의 힐링만을 원하는 그런 말이랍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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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에 나왔다. 세 마리. 초점이 안 잡.
이제 우리 늦둥이 아들은 끝없이 끝없이 영상을 찍으려 하지만 얼른 충판을 벌통 안에 집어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만하라고 하였습니다.
오, 어디가? 잘 가.
너무너무 말도 잘 듣는 효자 아들과 재미난 하루를 보냈지요. 말벌도 잡고 충도 뜨고 꿀벌의 신비의 세계에 태어나는 모습도 구경하고 일거 양득이 아니고 일거삼득이 되었답니다.
뭘 뜯어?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그 사이에 또 이 친구가 태어날라 그러네. 여기 확인 하는 척 하면서 이거 다시 찍어. 그 한 마리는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사이에. 얘도 한번 찍어주고. 초점.
궁뎅이 단독샷. 됐다.
어머니 피 빨아먹고 그 자리에서 즉사.
모기?
아직도 안 태어났어?
아니, 세 마리.
태어났어?
어. 근데 또 한 마리 또 태어나고 있어.
그만해야지 그럼. 아이, 그만이야.
여기 한 마리 있어, 여기 뒤에. 여기.
그만해, 그만 꺼.
빠잉.